대한민국의 내로라 하는 스타들이 모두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여성들의 건강을 위해 앞장서는 스타들, 그들의 가을 패션 포인트는 무엇인지 생방송 스타뉴스 카메라가 담아왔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여성들의 건강한 삶을 위해 스타들이 뭉쳤습니다. 올해로 6회를 맞는 유방암 캠페인 행사에 많은 스타들이 함께 했는데요. 유방암의 조기 발견과 검진의 필요성을 널리 알리기 위해 한자리에 모인 스타들을 만나봤습니다. 연보라색 넥타이로 포인트를 준 클래식한 블랙 수트 차림의 서경석이 가장 먼저 모습을 보였는데요. 꾸준히 캠페인에 참석해 여성 건강 알림에 앞장서고 있다고 하죠. 신성우의 곡 서시를 리메이크해 가수 변신을 꾀한 오지호는 푸른색 수트에 화려한 프린트가 돋보이는 넥타이를 매치해 눈길을 끌었고요. 결혼을 앞두고 있는 행복한 예비 신부 이지선도 만날 수 있었습니다. 그녀는 화이트 블라우스에 무릎 라인의 블랙 스커트로 깔끔한 패션을 선보였는데요. 박중훈은 깔끔한 블랙 수트로 중후한 신사의 매력을 뽐냈습니다. 어깨 장식으로 포인트를 준 블랙 원피스 차림의 한희진. 심플한 올블랙 패션이 그녀의 미소를 더욱 돋보이게 했는데요. 윤소희는 골드를 베이스로 한 블랙 시스루 드레스에 화려한 퍼 장식을 얹어 블링 블링한 패션을 완성했습니다. 백지영의 연인 정석원은 심플한 블랙 수트로 카메라 앞에 섰고요. 영화 커플즈로 흥행몰이에 나선 김주혁은 벨벳 블랙 수트에 프레임이 큰 뿔테 안경을 매치해 스마트한 매력을 자랑했습니다. 권상우, 손태영 부부 역시 블랙 커플룩을 선보였는데요. 글로시한 블랙 원피스 차림의 손태영과 심플한 블랙 코트를 선택한 권상우. 허리에 손을 두른 채 미소 짓는 부부의 모습이 부러울 만큼 행복해 보입니다.
목까지 올라오는 화이트 보타이에 단추를 꼭 채운 수트로 멋을 낸 이진욱. 살짝 난 턱수염이 남성미를 물씬 풍기게 하는데요. 박지윤 전 아나운서는 화이트로 포인트를 준 블랙 팬츠 수트로 우아한 여성미를 더했습니다. 등 라인을 살짝 노출한 오프숄더 스타일의 드레스를 선택한 윤지선에 이어 블랙의 벨벳 수트에 화사한 셔츠로 포인트를 준 정겨운 남자 정겨운도 유방암 캠페인에 동참했고요. 하이킥 3, 짧은 다리의 역습을 통해 연기자로 거듭나고 있는 윤건은 강렬한 붉은색 슈트에 페도라를 매치해 플래시 세례를 독차지했습니다. 가슴 라인을 살짝 드러내는 블랙 롱드레스에 블랙 퍼 장식을 더해 우아함을 뽐낸 엄지원은 깔끔하게 넘긴 헤어스타일로 여신 자태를 뽐냈는데요. 지퍼 장식이 독특한 블랙 하이 웨이스트 원피스에 체크무늬 재킷을 어깨에 살짝 걸친 이승연은 붉은색 립스틱으로 섹시미를 자랑했습니다. 드라마 더 뮤지컬을 통해 시청자들과 만나고 있는 옥주현은 블랙과 화이트가 어우러진 원피스 차림으로 등장했는데요. 핑클 출신의 옥주현에 이어 90년대를 장식한 걸그룹 베이비복스 출신의 윤은혜가 모습을 보였습니다. 윤은혜는 어깨를 드러낸 halter neck 스타일의 팬츠 수트로 섹시 스타일을 완성했는데요. 시스루 사이로 살짝 보이는 가슴 라인보다 더 아찔한 뒤태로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언제나 반짝반짝 빛나는 피부로 문여성들의 부러움을 사고 있는 김희애 역시 푸른색 머메이드 라인의 드레스로 이목을 집중시켰고요.
어깨에 살짝 걸친 퍼 장식과 살짝 드러낸 등 라인은 세월이 지나도 변치 않는 미모를 더욱 돋보이게 했습니다. 아기 엄마라고는 도저히 믿을 수 없는 동안 외모의 소유자 이요원도 함께해 자리를 빛내주었는데요. 발끝까지 덮은 블랙 롱드레스에 초록빛 클러치로 절정의 미모를 더욱 부각시켜주었습니다. 더 보이즈로 컴백을 앞둔 소녀시대의 제시카는 가슴 라인을 살짝 드러낸 고풍스러운 드레스 차림으로 여성미를 강조했는데요.
Know it all, well, you think you know it all, but you
컬이 풍성하게 들어간 헤어스타일과 풍성한 드레스 라인이 중세의 공주님을 보는 듯 했습니다.
think that they know you more than you do, so you take it down, another pill to swallow. Mr. Bring Me Down, well, you like to bring me down.
드라마 내 사랑 내 곁에로 악녀 포스 제대로 뽐내고 있는 전혜빈은 아찔한 란제리 룩을 선보여 눈길을 끌었는데요.
Nobody gonna make a fool out of me, baby. You should know that I lead, not follow.
금빛 시스루 사이로 고스란히 드러난 속살은 아찔하리만큼 섹시했습니다.
That's why I'm leaving you lonely, lonely. 'Cause baby, you don't know a thing about me. You don't know a
카키색 터틀넥으로 따뜻해 보이는 수트 패션을 연출한 연정훈.
You ain't got the right to
한가인 없이 혼자 선 포토월이 아쉽기만 한데요.
like you own me lately. Yeah, baby, you don't
각선미를 드러낸 짧은 미니 원피스 차림의 서인영. 그녀의 패션에 키릴이 빠진다면 섭섭하겠죠? 서인영은 다리 라인을 더욱 돋보이게 할 블랙 키릴로 나들이 패션을 완성했습니다.
But I ain't falling back again.
스타들의 가을 패션은 블랙이 어우러진 심플함이 돋보였는데요. 좋은 일에 앞장서는 스타들이기에 더욱 그 패션이 빛이 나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